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대요리문답 162문답을 가지고 성례는 무엇입니까 하는 제목의 우리 교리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제는 성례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건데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기 전에 먼저 이 질문이 어디에서 지금 나왔는지 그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154문답을 우리가 지나왔는데요. 154문답을 다시 한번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중보의 언덕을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외적 방편들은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같이 한번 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교회에 자기의 중보의 언덕을 전달하시는 외적이고 통상적인 방편들은 그분의 모든 규례들, 특히 말씀과 성례와 기도인데 이 모든 것은 피택자들이 구원을 받는데 효력 있게 역사합니다. 네, 그분의 교회죠, 교회. 예. <clears throat> 이 질문은 이제 대요리문답 지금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대요리문답 이 마지막에서 다루어질 내용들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말씀, 둘째는 성례, 셋째는 기도. 이 세 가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중보의 언덕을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세 가지 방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 성례, 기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번까지 우리가 말씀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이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의 효력 있게 역사를 하는가. 그래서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어떻게 설교를 해야 하는지 그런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다루었습니다. 오늘부터 177문답까지는 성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성례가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의 효력 있게 역사하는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은 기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도가 어떻게 우리에게 또 구원의 효력 있는 방편이 되는가 하면은 이제 대요리 문답이 전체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162문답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성례는 무엇입니까? 은혜 언약 안에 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덕을 표하고 인치기며 나타내기 위한 것입니다. 이는 또한 그들의 믿음과, 거기까지밖에 안 나와요. 다시 이는 시작. 이는 또한 그들의 믿음과 다른 모든 은혜들을 강화하며 정진시키고 그들로 하여금 순종하게 하며 그들 상호간의 사랑과 교제를 증거하고 귀히 간직하게 하며 그들을 은혜 언약 밖에 있는 이들과 구별하게 됩니다. 네. 앞 페이지로 넘겨보세요. 앞 페이지. 예, 거기를 잠깐 띄워놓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례라고 하는 말은 라틴어로 sacramentum이라고 하고요. 헬라어로는 μυστήριον입니다. 이 μυστήριον은 계시를 나타내는 말이죠. 신비라는 뜻입니다. 이 성례는 한마디로 신비로운 예식이라는 것입니다. 세례도 그렇고 성찬도 그렇습니다. 신학자 어거스틴이나 칼빈은 이 성례를 가리켜서 보이는 말씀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보이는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경륜은 매우 신비로운 것입니다. 비밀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는 방법 참 신비롭죠. 우리가 다 예수 믿게 된 과정이 참 다 다릅니다. 전혀 다른 배경에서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예수를 믿게 된 그 과정이 다 신비로운 것입니다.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약의 그 긴 역사를 통해서 그 독생자를 준비해 오신 과정, 그 과정들도 굉장히 신비롭습니다. 죄인을 불러서 회개를 시키고 자기 백성으로 삼는 과정, 이 모든 것이 다 신비로운 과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게 하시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신비로운 것입니다. 이 성례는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그 신비로운 은혜들을 눈으로 보고 경험하고 누리도록 보이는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성례입니다. 성례. 첫째, 성례는 거룩한 예식이라는 말인데요. 예수님께서 직접 만드신 두 가지 예식을 의미합니다. 성례다 하면은 그 안에는 두 가지 예식이 있어요. 뭡니까? 세례와 성찬, 이 두 가지입니다. 세례와 성찬.
예수님은 친히 세례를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세례를 베푸시고 또 믿는 자에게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라고 하셨습니다. 세례를 베풀고, 명령이죠. 믿는 자에게 세례를 베풀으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 성만찬을 나누시고 이 예식을 행하여 나를 뭐하라? 기념하라 라고 하셨죠. 고린도전서 11장 23절 이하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네. 그래서 이 세례와 성찬은 누가 만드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직접 만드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가리켜서 성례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이 성례는 은혜 언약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은혜 언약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은혜 언약이라고 하는 말은 행위 언약과 반대되는 말입니다. 행위 언약은 조건을 걸어가지고 네가 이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러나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행위 언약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은혜 언약에 근거한 것입니다. 은혜 언약은 우리의 행위가 기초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하신 일에 기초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누가 얼마나 더 많은 죄를 지었느냐, 그거에 관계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예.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신 것, 이게 바로 은혜 언약입니다. 은혜 언약. 누구든지 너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낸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자에게 내가 모든 죄를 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주겠다. 이게 은혜 언약입니다. 은혜 언약. 우리의 행위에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근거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거기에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례는 이 은혜 언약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위한 예식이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신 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성례의 목적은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덕을 표하고 인치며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교리서다 보니까 표현이 굉장히 조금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성례의 목적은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덕을 표하고 표시를 한다는 거죠. 인을 치고, 인을 친다는 것, 도장을 찍는다는 것, 나타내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덕을 표하고 인치며 나타낸다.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덕이라고 하는 말이 이제 먼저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덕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게 된 은혜, 그런 말입니다. 이렇게 하면 좀 쉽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게 된 은혜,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은혜 언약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죄 사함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영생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받은 선물들이 많은데 이 선물들을 어떻게 경험하고 누리고 즐거워하면서 살아갈 수 있느냐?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세례와 성찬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물론 세례는 한 번만 받는 거죠. 그러나 다른 사람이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계속 그 세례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세례를 받았던 그때를 다시 떠올리게 되고 세례를 받으면서 누렸던 은혜를 다른 사람이 세례를 받는 것을 보면서 다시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성찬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다. 그것은 세례식을 통해서 은혜 안으로 들어온 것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럼 누려야 되는 거예요. 천국 갈 때까지 시간이 많잖아요. 그동안 어떻게 누리느냐? 성찬을 통해서 누린다는 거죠. 우리가 은혜 언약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그 성찬식 안에 들어와 있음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좀 더 자세하게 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세례를 우리가 누구에게 줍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에게 줍니다. 그죠? 예수님을 마음으로 구주로 믿는 자에게 세례를 주어서 모든 사람 앞에서 이 사람이 예수를 믿는 자라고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그 마음에 있는 믿음에 대해서 세례식이라고 하는 이 예식을 통해서 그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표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이게 인을 치는 것이죠. 구약에 이런 비슷한 의미를 가진 예식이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할례죠. 할례. 할례. 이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표시를 뭘로 합니까? 할례로 하는 거죠. 할례. 그래서 할례를 통해서 그 몸에 하나님의 백성된 표시를 내는 것입니다. 신약은 세례를 통해서 그렇게 합니다. 또 성찬은 누가 참여할 수 있습니까? 세례를 받은 자가 참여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공적인 세례식을 통해서 믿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온 사람, 그 사람이 성찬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성찬식은 천국 잔치의 그림자입니다. 그러니까 성찬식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천국 잔치에 참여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성찬식을 나눌 때 나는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 자체가 이 잔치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과 나를 구별시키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운명 속에 살고 있는 것이죠. 물론 아직 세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고요. 밖에 있는 사람들, 이 공동체 밖에 있는 사람들, 성찬식을 전혀 관계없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과 우리 자신이 성찬 예식에 참여함을 통해서 구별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많은 은혜들을 누리게 됩니다. 첫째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의 백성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 예식에 내가 들어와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먹음으로써 내가 바로 나중에 천국 잔치에 참여할 사람이다. 나는 아직까지 천국에 가지는 않았지만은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언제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가시더라도 나는 영원한 천국에서 눈을 뜰 사람이다 하는 것을 뭘로 확인합니까?
성찬식에 참여함으로써 확인하는 거예요. 그게 기쁜 것이죠. 나와 같이 부족한 사람이, 나와 같이 죄가 많은 사람이, 나와 같이 연약한 사람이, 그런 생각을 늘 가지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가 더 깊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 살아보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되거든요. 왜? 빛 가운데로 더 나아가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빛인데 빛 가운데로 더 나아가게 되니까 나의 작은 죄까지도 더 선명해지는 겁니다. 어두움 속에 있을 때는 큰 죄도 드러나질 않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말씀의 빛이 내게 더 비추면 비출수록 우리 자신의 그 작은 죄까지도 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은혜가 깊은 사람일수록, 더 은혜를 많이 체험하는 사람일수록, 더 도덕적인 사람일수록, 더 영적인 사람일수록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더 큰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부족한 거예요. 우리는 늘 연약한 거예요. 낮에 목사님 말씀하셨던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면은 하나님, 이 죄 많고 연약한 이 악한 죄인이 하나님 앞에 왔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의 행위로 봤을 때는 천국에 들어가기에 전혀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이 성찬 예식에 딱 참여하는 거예요. 그런 내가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을 먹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마십니다. 그로 말미암아 나와 같은 자가 내 행위로는 도무지 갈 수 없는 그 영원한 천국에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를 살리기 위해 살을 찢고 피를 흘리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천국의 백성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성찬 예식을 통해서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큰 기쁨이고 위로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누리게 되는 은혜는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천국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 한 가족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천국을 유업으로 주신 사람이 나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 다 있잖아요. 여기 우리 모두가 다 한 성찬 공동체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가 다 함께 천국을 함께 받아 누릴 한 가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지, 왜 서로 미워하지 않아야 하는지, 왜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아야 하는지, 왜 우리가 서로의 아픔을 함께 손잡고 나가야 하는지, 왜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어야 되는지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이기 때문에요? 가족이기 때문에. 육신의 가족은 길어야 100년입니다. 여러분. 100년까지 살기도 어렵지만은 길어야 100년이에요. 네. 더 살면 110년, 120년도 될 수 있지만은 그게 한계입니다. 그러나 천국에서의 삶은 어때요? 영원합니다. 영원히 함께할 사람이 중요합니까? 짧게 함께할 사람이 중요합니까? 영원히 함께할 사람이 중요하죠. 우리 육신의 가족들이 믿지 아니할 때에 우리가 복음을 빨리 전해야 합니다. 그들의 운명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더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떻게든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찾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예배 공동체, 성찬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사실 초대교회는 뭐 지금처럼 1년에 뭐 2번, 3번 이렇게 성찬식을 한 게 아니죠. 모일 때마다 성찬을 했죠. 사실은 예배 공동체가 성찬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모일 때 모이지 않는 자들과 우리 자신이 구별되는 것이죠. 성찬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와 예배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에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누리고 또 우리가 다 함께 천국을 유업으로 함께 받을 영원한 나의 한 가족이라는 것을 느끼면서 동시에 우리는 책임감도 느끼는 거예요. 여전히 내 육신의 가족들, 나의 부모님들, 일가 친척들, 나의 직장 동료들, 나의 친구들 여전히 믿지 아니하고 불과 몇십 년 후에 그들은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데 아무런 대책도 없이 아무런 걱정도 없이 전혀 무지한 상태로 고집스럽게 살아가고 있는 그들을 볼 때에 어떻게 그들을 구원할 것인가 고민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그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우리는 그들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자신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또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세 번째 은혜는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자기의 삶의 목표와 방향을 자기 자신이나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바쁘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늘 우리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심을 갖기 마련입니다. 내 자녀의 일들, 주변 일어나는 일들, 내가 먹고 사는 일들, 거기에 내 마음과 생각을 다 빼앗기는 것이죠. 그렇게 살다 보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내가 결국 들어가게 될 영원한 천국에 대한 생각을 자꾸 잊어버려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뭔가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가면서 내게 필요한 일들에 계속 내 마음과 생각을 빼앗겨 버리는 것이죠. 감사하게도 우리가 예배를 참여하고 성찬에 참여할 때에 정신을 차리게 되는 것이죠. 아, 내가 한 주간 동안 살면서 또 내가 내 일에 정신이 너무 팔려 있었구나. 내가 가야 될 삶의 목표와 방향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맞추고 나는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속한 사람이다. 그것을 이 예배와 성찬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깨닫고 거룩한 삶이 나에게 요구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은혜 언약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나의 행위로 들어오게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럼 이제 내가 마음대로 살아야 되느냐? 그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구별된 삶이고 거룩한 삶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입니다. 믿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예배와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존재합니다. 내 고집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내 성격대로 살고 싶고 내 자존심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가만히 놓아두시지 않죠. 우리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찌르십니다. 내 성격대로 살지 못하게 하십니다. 책망하십니다. 우리의 존재를 일깨워 주십니다. 너 하나님의 백성이잖아. 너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속한 사람이잖아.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잖아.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잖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의 존재를 일깨워 주십니다.
예배와 성찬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아, 그래 맞아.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지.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이 드러나는 것이지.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함부로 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와 성찬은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눈으로 보고 우리의 몸으로 경험하면서 은혜를 더욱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와 성찬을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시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이 누리는 영적인 은혜가 대단히 큰 것입니다. 12월 둘째 주에 세례식이 있습니다. 또 송구영신 예배 때 성찬식이 있습니다. 아직 세례와 성찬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 설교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근데 세례와 성찬을 여러 번 참석했지만 어느 정도는 또 타성에 젖어버린 그런 마음들이 있는 분들이라면은 아, 세례와 성찬이 갖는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고 또 이번에 우리가 세례를 참석하고 성찬에 참여할 때 하나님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나 또 그 다음 주에도 계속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전할 것입니다. 세례식이 있는 날 우리 자신이 세례를 받았던 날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내가 이제 주 안에서 다시 거듭나서 새로운 삶을 살리라고 다짐했던 바로 그날을 떠올리면서 다시 그때 주셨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송구영신예배 성찬식을 드릴 때 그냥 떡을 먹고 잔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은혜 언약의 공동체 안에 내가 있구나. 이 공동체 안에서 이것을 나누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존재라고 하는 것을 나에게 가르쳐 주는구나. 이 떡과 잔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구나. 이제 나의 삶의 목표와 방향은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이지. 영원한 가치를 누리는 그것을 위해서 영원히 가치를 지니지 않는 것을 버리면서 살아야 되는 삶입니다.
내게 요구되는 거룩한 삶, 그리고 내가 관계 맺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 영원한 생명의 공동체 안으로 그들을 데리고 올 수 있는가, 복음 전하는 삶에 대한 책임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성찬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례와 성찬이 바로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반복해서 깨닫게 하시고 주시기 위해서 누가 만드셨다고요? 예수님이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그 은혜 언약 안으로 들어온 자기 백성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제정하신 두 가지 예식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식을 통해서 예수님이 의도하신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